주요 뉴스를 짚어드리는 큐브뉴스입니다. 유치원 공공성 강화를 위해 내년도 공립유치원 26개 원에 50개 학급이 신설 또는 증설됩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이미 신증설이 확정된 13개 원 23학급 이외에 추가로 13개 원에 27학급을 확보해 내년 3월 1일까지 공립유치원 50학급을 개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증설되는 유치원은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학교로를 통해 일반 모집을 실시하며 원서 접수 기간은 21일부터 26일까지입니다. 울산지방법원 정재욱 판사는 강습 시간에 어린이에게 꿀밤을 때린 수영 강사 36살 A씨에게 벌금 150만 원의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5월 수영 강습을 하던 중 7살 어린이가 수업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등의 이유로 손가락으로 이마를 10차례 정도 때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강습의 효율성과 어린이의 훈육을 위한 것이었다고 주장하지만 체벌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SK에너지가 2018년 노사문화대상 고용노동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울산 지역 업체가 이 상을 받은 것은 10년 만에 처음인데요. SK에너지 노사는 소비자 물가지수에 연동한 임금 인상 모델을 도입했고 기본급 1%를 사회에 환원하는 데 합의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하는 제1차 해양수산 권역별 정책협의회가 부산에서 열린 가운데 울산시는 LNG 벙커링 인프라 구축 사업이 해양수산부의 신항만 건설 기본계획에 반영되도록 건의했습니다. 또 제2차 크루즈 산업 육성계획에 울산항이 크루즈 복합부두로 반영될 수 있도록 요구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앞서 5개 구군 기초단체장, 해운항만 기관장 등 20여 명과 함께 울산항을 방문해 동북아 오일허브와 항만 배후단지 추진 사업을 점검했습니다.